안녕하세요. 퇴사하고 싶은 직장인입니다. 저는 첫 영상을 올리고 단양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. 그 단양 여행 갔다 오는 길, 돌아오는 길 케이티엑스 안에서 면접을 보자고 연락이 온 회사가 있어요. 그래서 아니 이런 행운이 이러면서 면접을 보, 보러 갔다가 느낌이 쎄했어요. 겁나 쎄했어요, 느낌이. 근데 하지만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가겠다고 했죠. 그렇게 해서 갔더니 아, 아, 좀 아닌 회사였거든요. 칼퇴근, 칼출근, 칼퇴근 다 가능. 근데 나는 거기 경력이 없이 갔단 말이죠. 완전 저 제가 하는 일에 관계없는 일을 하러 갔어요. 내 인수인계 사 일 해주고 기존에 있던 직원은 퇴사를 하고 제가 그걸 이어받아서 하는 거였는데 기존에 있던 직원이 퇴사를 좀 이상하게 했어요. 일 년을 못 채우고 일 년에 한 며칠을 못 채우고 퇴사를 하는 거예요. 아, 몇 주만 더 있으면 일 년인데 아깝지 않냐? 퇴직금 나오지 않냐? 그랬더니 자기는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그만둬야 되겠다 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 직원이 퇴사하고 나중에 다른 직원들이 알려줬는데 그 직원이 잘리는 거였대요. 일을 못해서. 아, 나, 나는 뭐 열심히 하면 되니까 하고 열심히 했죠. 근데 이게 자꾸 나한테 잘못을 뒤집어 씌우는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. 일을 하다 보니까. 저는 조금이라도 사회생활을 했던 그 느낌이 있잖아요. 느낌. 가르쳐 주지도 않아 놓고 내 탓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. 거기에는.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를 믿는 사람들도 너무 많았고. 그러니까 저 사람은 일을 잘해. 그러니까 네가 일을 못하는 거야. 그렇게 큰 잘못이 아니거든. 근데 자꾸 하나하나 뒤집어 씌우기 시작하면서 프레임을 씌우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뭐 얘는 일을 못한다라는 프레임이. 그래서 그때부터 다른 데 이력서를 넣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면접을 여기주, 여기저기 보고 제가 가고 싶었던 곳은 다 연락이 안 오고 여기는 진짜 오기 싫었는데 연락이 올 것 같았어요. 오라고. 왜냐면 누가 봐도 바빠 보이고 누가 봐도 뽑을 것 같은 눈빛이고, 그리고 누가 봐도 뭐가 문제인지 보였어요. 뭐가 문제인지는 뭐 특정 인물이 문제긴 한데 아무튼 그게 보였어요. 그래서 오기 싫다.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데 부모님한테도 아, 나 진짜 저기는 가기 싫은데, 아, 근데 연봉을 내가 살짝 올려쳤는데 오라네, 가볼까? 이렇게 된 거죠. 여기는 그래도 제가 일했던 거랑 약간 겹침이 있어요. 비슷한 계열이에요. 아, 근데 왔, 오자마자 제가 우려했던 상황들이 벌어지기 시작하며, 그래서 제가 저 사람이 문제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을 약간 좀 거리를 뒀거든요. 근데 <laughs> 아직까지 나랑 별로 안 친해. 근데 터치가 없어서 편하긴 한데, 근데 솔직히 회사라는 게 소통은 해야 되잖아요. 계속 이게 반복되니까 지금 사 개월 차인데 아, 약간 좀 계속 못 다니겠네 싶은 거죠. 이게 그 사람의 성격이 보이는데 그 사람이랑 친해지기 싫고, 근데 거리는 더, 지금 거리는 더 있고 친해지진 않았고, 근데 이게 계속 뭐 일 년이 되고 일 년만 채우고 나간다? 이것도 좀 애매한 거지, 경력으로 치면. 근데 지금 나가는 것도 애매해. 그러니까 지금 나는 뭐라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영상에 기록을 남기고 있거든요. 제가 게을러가지고 두 가지 일을 같이 못해요. 지금도 봐, 머릿속에 회사 생각으로 가득 찼잖아. 그래서 나의 결론이 뭐냐? 지금도 이력서를 넣고 있다라는 거죠. 아니, 지인들이 이 회사 좋다, 저 회사, 저 회사 좋다, 이 회사 좋다 막 추천해주거든요. 추천해주는 데는 연락이 안 와. <laughs> 꼭 좀 여기 좀 그런데 한 넣어볼까 하는 데가 연락이 와. 그리고 좀 그런데 그런데 느낌이 있잖아요. 그, 아, 이거 뭔지 이 회사가 칼퇴근 안 될 것 같아. 그럼 진짜 칼퇴근이 안 돼요. 아, 이 회사 뭔가 갑질하는 대표가 있을 것 같아. 진짜 있어요. 모든 사람들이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회사를 다닐 거예요. 지금 이 회사 또한 똑같아요. 오늘의 결론 첫 번째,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이력서를 넣고 있다. 두 번째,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릴 거다.
운동 끝나고 왔고요. 아, 이거 재밌네. 약간 유튜브 왕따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나 지금 회사에서 왕따니까. <laughs> 따돌림은 아님. 아, 제가 하루에 팔천 보 걸어야 되거든요. 지금 육천 보를 걸어서 그냥 주저리 주저리 떠들면서 이천 보를 걸어볼까 합니다. 제가 저쪽에 보이는 저기가 산단이거든요. 공단? 공단이라고 해야 되나? 저쪽에 취업을 하고 싶은데 내 전공을 살릴 수 있는 데가 없어. 그래서 끼워 맞추고 싶어가지고 이력서를 끼워 맞췄거든요. 안 뽑아주네. <laughs> 면접 보라고 하지도 않네. 근데 한 번은 면접 보라고, 면접 혹시 가능한가요? 하면서 근- 물어봤는데, 근데 결국에는 또 내가 못하는 거를 요구를 하더라고. 아유, 모래가.